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주님 주신 말씀을 깊이 새기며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다니엘 육 장인데요. 십 절 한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어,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메대 왕 다리오가 연합해서 바벨론을 공격합니다. 어, 그래서 결국 벨사살 왕은 죽고 그 아버지 나보니두스 왕이 항복하면서 바벨론의 종국을 맞게 되죠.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서기 전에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이 되었는데 그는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서 전국을 새롭게 구성하여 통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총리 셋을 두었는데 다니엘이 그 중에 으뜸이었죠. 나라가 바뀌었고 왕이 바뀌었지만 그는 다니엘을 여전히 신뢰했고 다니엘은 여전히 신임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러한 신임을 받는 다니엘의 아주 특별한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마음이 민첩했다는 점입니다. 삼 절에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랬습니다. 민첩하다라는 말은 탁월하다는 뜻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지식의 근본으로 해서 바벨론의 탁월한 지식들을 배웠기에 바벨론화되지 않았습니다. 늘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지혜로 문제를 해결해 가는데 탁월한 민첩함, 지혜를 나타내었던 것이죠. 아마도 이런 점이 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가 신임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둘째로 다니엘은 모든 일에 그릇됨이 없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다니엘이 그릇됨이나 허물이 없었다는 얘기는 단지 죄 없이 살았다라는 뜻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아주 철저하게 원칙에 근거해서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일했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그가 한 말과 그가 한 행정의 지시들은 모두 문서로 남겨두고 모든 사람이 있는 곳에서 증거가 있고 증인이 있는 그곳에서 모든 일들을 행했고 원칙대로 행했기에 어떤 불의함도 어떤 뒷거래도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시기하던 사람들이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해 정죄할 단서를 찾아보고자 아주 탈탈탈탈 털어보아도 어떤 문제점도 찾을 수 없었다는 것이죠. 정말 그는 해파리같이 속이 훤히 보이는 투명한 사람이었던 거죠. 오죽했으면 다른 데서 근거를 찾지 못하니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자 이렇게 생각하게 했을까요? 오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그랬습니다. 우상숭배의 율법을 범하도록 일을 꾸며서 그 율법을 어기면 하나님께 벌을 받을 것이고 만약에 율법을 지킨다면 사자굴에 집어넣도록 왕을 이용해서 이를 꾸미게 된 것이죠. 오죽했으면 어디에서도 흠을 찾을 수 없으니 억지로 덫을 만들어서라도 고발할 근거를 찾게 된 것이지요. 이 정도가 되니 어떤 왕인들 그를 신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셋째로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가 이렇게 탁월한 민첩함과 이런 그릇됨 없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발의 근거를 율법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이 왕 앞에 나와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는 다른 어떤 신에게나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절하지 못하게 합시다. 이를 어길 때 반드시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라고 왕을 부추겨서 금령을 만든 거죠. 그리고 그 조서를 온 땅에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서의 내용을 다니엘이 왜 몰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십 절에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죽을 줄 알면서도 사자굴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습관을 따라 항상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늘 하던 루틴대로 집으로 돌아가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죠. 다니엘의 기도가 탁월한 것은 그의 기도가 습관이 되고 일상이 되고 삶이 되었다는 것이죠.
어, 미국의 수영 선수였던 마이클 펠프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스물세 개를 획득해서 역사상 제일 많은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입니다. 게다가 사관왕을 네 번이나 달성했습니다. 올림픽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한 대회에서 여덟 개의 금메달을 석권했고 두 대회 연속해서 여덟 개의 메달을 획득한 정말 수영과 올림픽계에서 전설과도 같은 선수가 펠프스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이천팔 년도에 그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방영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몰라요. 그냥 전 수영만 해요. 그냥 내뱉은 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펠프스가 얼마나 많이 훈련을 했고 얼마나 이 일에 집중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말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는 그가 훈련하는 내내 단 한 번도 수영을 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파도 훈련했습니다. 휴일에도 쉬-, 훈련했습니다. 수영은 그의 삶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엄청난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이죠. 다니엘은 기도가 이렇게 삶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 앞에 하루 세 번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탁월한 민첩함을 주었고 그릇됨도 없고 허물도 없는 하나님의 정결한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신 것이죠. 게다가 다니엘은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게도 무릎을 꿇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무릎을 꿇고 기도했죠. 그를 시기하던 사람들이 이런 다니엘을 너무 잘 알았어요. 그래서 왕을 이용해서 금령을 만들고 덫을 놓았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외에 무릎을 꿇지 않고자 뜻을 정한다면 반드시 사탄 마귀가 시험할 때가 옵니다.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도 손양원 목사님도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그 어디에도 무릎을 꿇지 않는 신앙의 지조, 신앙의 절개를 지녔기에 숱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겪었지만 그들에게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기에 사탄의 시험 앞에서도 굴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도 그를 너무 아꼈기에 그를 죽이려고 하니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어떻게든 그를 구제하기 위해 밤새도록 노력을 했지만 도무지 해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스스로 내린 금령을 스스로 고칠 방법이 없었던 거죠.
어쩔 수 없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을 향해 왕이 말합니다. 십육 절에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리라. 다니엘이 항상 하나님을 섬긴다는 걸 왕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섬기는 하나님이 항상 섬기는 와중에도 고난도 오고 항상 섬기는 와중에 핍박도 오고 환난도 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비해 준비해 두셨어. 그를 구원하기 위한, 지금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런 변화도 나타나지 않는 것 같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튿날 한잠도 못 잔 왕이 새벽에 급히 사자굴로 가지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습니다. 이십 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였느냐? 그러자 다니엘이 살아서 왕에게 대답합니다. 이십일 절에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항상 섬기던 하나님, 매일매일 기도할 때는 기도 응답이 오는지도 몰랐어요. 매일매일 기도할 때 지금 당장 눈앞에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의 가운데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이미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해 두신 것이지요. 여러분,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변화되는 것 없고 여전히 팍팍하고 삶의 고난 속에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항상 섬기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경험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시고 모든 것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왕은 너무나 기뻐서 그를 사자굴에서 올라오게 합니다. 몸을 살펴보니 조금도 상하지 않은 것이지요. 왜 그랬을까? 이십삼 절 마지막 부분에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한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질병에서 구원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환난에서 구원하는 것이지요. 왕이 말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 나를 이용한 것이 아니더냐? 하마터면 죄 없는 자가 죽을 뻔했구나. 그러니 다니엘을 참수한 자들 끌어와서 그들과 그들의 처와 그들의 자녀까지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어라. 왜요? 처자라도 살아있으면 나중에 다니엘에게 복수하려 할 것 아닙니까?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었는데 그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움켜 뼈까지 부서뜨려 먹어버렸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다니엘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자굴에서 건져주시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자굴에서 살려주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섬겼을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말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외에 어디서도 무릎 꿇지 않기로 뜻을 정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민첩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릇됨도 허물도 발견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굴에서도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더욱 기도하는 오늘 이 시대의 다니엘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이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민첩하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니 그를 그릇됨도 없고 허물됨도 없게 하셨습니다. 그가 죽을 줄 알았지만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무릎을 꿇고 어디서도 무릎을 꿇지 않으리라 고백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도 그를 건져 주셨습니다. 오 주여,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기도할 때 눈앞에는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기도가 항상 습관이 되고 삶이 되어서 주님과 기도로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결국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이미 사자굴에 천사를 보내어 주시어서 사자의 입을 봉하였었던 것처럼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